보는 뉴스, 듣는 뉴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늘어나는 지역관광재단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짚어봤습니다. 지역 특화 장점을 기대하고 유사 조직 업무 중복의 우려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관광청이 여행업계 대상 카카오톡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여행업계 담당자들과 소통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이 기업 가치 보전을 위해 총력을 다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창수 사장이 엠앤에이 계약 해제 관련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관광기업 대상 인사 담당자 세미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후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강원관광재단 초대 대표이사에 강옥희 한국관광공사 부사장이 내정됐습니다. 에어서울이 청주와 제주도에 시월부터 운항을 시작합니다. 싱가포르가 안전한 마이스 행사 재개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구월 십사일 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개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구월 십사일자 월요일자 동영상 뉴스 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날 있었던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이번 주에도 다가오는 목요일 라이브 방송 어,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소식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각 지역별로 관광재단이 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서울관광재단 출범 이후에 지난해 말부터 시작해서 올해, 그 다음에 내년 초까지 출범 계획들을 많이들 각 지자체에서 갖고 있습니다. 요 관련한 소식, 어, 장점과 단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저희가 특집으로 살펴봤습니다. 각 지역의 관광 마케팅과 관광산업의 실질적인 업무를 전담하고 있는 관광재단 설립이 지자체별로 경쟁하듯 늘어나고 있죠. 자, 어, 현황부터 살펴볼게요. 대구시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출범 목표로 대구관광재단 운영위원회 심의 일정이 잡혀있는 상태고요. 울산은 울산관광재단 재단 설립 운영 조례안이 시의회 상임위를 통과해서 이천이십일 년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요, 현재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으로 운영 중이고요. 충청남도 역시 행안부의 어, 설립 관한 어, 조건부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충남관광재단은 내년 십일월 중 어, 출범을 목표로 어, 두 개 실, 네 개 팀 정원 이십삼 명으로 꾸려질 어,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상남도 관광재단과 전라남도 관광재단은 이미 지난 유월 출범을 했죠. 그리고 광주관광재단도 지난 칠월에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 강원도도 있습니다. 강원도 관광재단은 오는 시월 출범 앞두고 있고요. 어, 한국관광공사 부사장 역임한 강옥희 부사장 초대 대표이사로 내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굉장히 우후죽순격으로 어, 관광재단이 막 나오고 있죠. 아마, 아마도 서울관광재단이 비교적 잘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또, 어, 예상도 해볼 수 있겠죠. 이 같은 현상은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 어, 서울관광재단 출범 이후 올해와 내년을 기점으로 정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없는 곳은 어디냐, 어디냐면요. 부산, 인천, 대전, 경기, 경북, 제주, 세종, 충북 정도입니다. 예, 요거 제외하면 대부분의 시도 단위 지자체는 관광재단을 운영하는 셈이죠. 아울러 이들 지역, 그러니까 현재 관광재단 운영하고 있지 않은 지역의 경우 대부분 관광공사 형태로 운영되고 있죠. 뭐 부산관광공사, 뭐 경기관광공사, 뭐 제주관광공사 이렇게 있는데, 아마 어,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출범하고 있는 관광재단이 한 이, 삼 년 정도 후에 어, 재단 운영의 성과가 굉장히 좋게, 지표가 좋게 나타날 경우에 어, 이들 지역 역시 추가적으로 재단 출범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뭐 지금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예. 자, 트렌드 변화에 따른 지역 관광, 어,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디딤돌의 역할도 사실 기대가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왜냐하면 최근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어, 국내 관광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요, 재단 설립 그리고 운영에 어, 거는 기대가 일단 큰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국내에 더 전문적으로 또 집중해서 들여다 음, 보겠다는 그런 얘기니까. 이는 국내뿐 아니라 이미 지방관광 활성화로 눈을 돌린 일본을 비롯해서 이른바 관광 선진국으로 평가받고 있는 서유럽 국가들의 경우도 대도시를 벗어나서 특화된 장점을 보유한 지방관광 마케팅에 집중하고 있어서 발빠른 태세 전환이라는 측면에서도 긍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예, 긍정적이라고. 대부분의 지역관광재단은요, 국내외를 대상으로 한 마케팅, 그리고 관광 분야 컨트롤 타워 역할하고요. 그 다음에 뭐 관련한 정책 수립, 집행, 관광산업 업무 전, 전담하고 홍보, 또 마이스 같은 거 유치하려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업무로 하고 있죠. 그래서 지역관광 성장의 디딤돌 역할에 기대가 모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사공이 너무 많아서 어, 딴 데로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사실 그런 문제 제기도 있어요. 뭐냐면 지자체 지원 예산으로 이제 재단 운영 범위는, 재단을 할 때 운영할 수 있는 범위는 비교적 여유롭다고 있죠. 그러니까 뭐 많다, 차고 넘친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조직에 비해서. 예.
하지만 기존의 각 지역에 존재하는 관광협회 등 유사 조직과의 업무 유사성이, 그러니까 업무가 겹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업무 혼선의 우려도 사실 어, 있다고는 보여요. 각 지역 관광협회의 경우는 해당 지역에서 이제 여행사 같은 것들, 음, 여행업 운영하시는 회원사들 중심으로 조직되어 있지만 지역 관광 활성화라는 어떤 대의명분, 어, 이거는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아울러 지자체 관광과들이 있잖아요. 각 지자체 관광과, 관광 뭐 진흥과도 있을 거고, 아무튼 이름은 다, 다 다르지만 관광과에서 하는 업무와도 중복될 우려가 사실 있습니다. 민과 관으로 구분되는 조직이지만 같은 방향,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른바 사공이 많다는 지적도 분명히 있을 수 있죠. 또 다른 또 우려가 있습니다. 뭐냐면 대표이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항상 우리가 뭐 인사 얘기는 항상 예민해. 그래서 이런 지적이 나올 수 있는데 저희가 얘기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지역관광재단을 이끌고 있는 대표이사 출신은 상당수가 한국관광공사 출신 인사입니다. 해당 지역 전문가 우선이냐, 관련 분야 행정력이 우선이냐는 그런 논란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자, 이재성 서울관광재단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한국관광공사 뭐 부사장 출신으로 한 삼십삼 년 두루두루 경험을 한 바 있고, 강원도 관광재단 이번에 역임 그 내정된 그 초대 대표이사로 내정된 강옥희 대표 역시 한국관광공사 부사장 출신으로 삼십 년 넘게 일해왔죠. 그리고 경남관광재단 초대 대표이사 김진활 대표도 한국관광공사 출신입니다. 삼십삼 년 이상 뭐 파리 지사장 비롯해서 뭐 어, 대외협력관 해서 두루두루 삼십 년 이상 예, 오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뭐 한국관광공사 출신들이만 재단 그 대표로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을 수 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 한 지역 관광재단 관계자 저희가 멘트를 한번 받아봤는데, 재단 출범과 동시에 초기에 안정적인, 안정적인 재단 운영을 위해서는 관광 분야에서 행정 능력이 검증된 인물이 적합하고요. 하지만 향후 조직 시스템이 성장하고 안정화가 되면 지역 관광 전문가의 어떤 리더십도 어, 기대해 볼 만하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예, 맞는 말 같아요. 지금 이제 재단 같은 경우들이 이제 초기에 딱 설립을 해서 시작을 하려면 사실 어떤 그 관광공사 출신의 인맥도 갖고 있고 인적 네트워크도 갖고 있고 행정력이 좀 검증된 그런 인물들이 초기에 좀 안정화시킨 다음에 뭐 지역 관광에 대해서 정말 전문가인 분들 중에서 또 어, 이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다 요런 뭐, 뭐 지적은 조금은 좀 기우이지 않겠느냐, 뭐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질랜드 관광청 한국지사가 여행업계 대상으로 하는 카카오톡 채널 뉴질랜드 스페셜리스트를 오픈했습니다. 지난주에는 홍콩 관광청이 오픈을 했죠. 예, 뉴질랜드 관광청도 이어서 오픈했는데 공식 여행업계 채널인 뉴질랜드 스페셜리스트는 뉴질랜드 관광지 소개, 여행 정보, 현지 소식, 온라인 교육뿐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 등을 통해 정보 제공, 여행사 담당자들과 소통 확대, 그렇게 하겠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구월 십팔일 오후 한 시부터요, 온라인 어, 키아오라 클래스, 키아오라 클래스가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클래스는 뭐냐면 여행업계 담당자들을 위한 뉴질랜드 관광청의 교육 프로그램으로 코로나십구 상황 고려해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참석자 백 명에게 커피 쿠폰도 드리고, 어, 클래스에 대한 안내와 어, 일정 알림 서비스도 이제 앞으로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권희정 뉴질랜드 관광청 한국지사장은 팬데믹으로 인한 대면 소통과 적극적인 네트워킹은 불가능하지만 온라인에서 더 자주 소통하고 의견을 나누며 미래 시장을 대비하고자 한다며 어, 많은 관심 그리고 컨텐츠 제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이 현대산업개발과 어, 딜이 무산이 됐죠. 그래서 한창수 사장이 담화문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계약 해지에 대한 입장문인데요. 어, 사내 인트라넷을 통해서 어, 거래 종결 의무 이행이 기약 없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시아나항공의 계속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고 밝혔고요. 계약 해제에 따른 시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고 경영 안정화를 위해 채권단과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으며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항공기 운영 그리고 영업 환경 유지를 위해 주요 거래처들에게 필요한 제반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어, 주로 거래한 데가 또 여행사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원할 차질 없는 그런 뭐 기존의 것들을 확 바뀌거나 그러면 좀 불안하니까 이런 거 발표 잘 하신 것 같고요. 아시아항공은 코로나십구 위기로 국제선 운항률 전년 대비 십 퍼센트대 수준으로 떨어졌죠. 하지만 위기 극복 위해 뭐 임금 급여 반납하고 다양한 정책 실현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최근에 화물기 운영을 통해서 뭐 당기 순이익, 영업이익 같은 건 좀 손해폭이, 예, 얼마였죠? 당기 순이익이 어, 이 분기에 매출액 팔천백팔십육억 원, 영업이익 천백오십일억 원, 당기 순이익 천백육십이억 기록해서 모두 흑자 전환했다네요. 예. 다음 소식 바로바로 가볼게요. 관광공사에서 관광일자리센터, 아, 한국관광공사 관광일자리센터에서 인사노무 최신 트렌드 교육을 통해 기업 경쟁력 높이고 기업별 애로사항, 어, 수렴, 그리고 뭐 관광기업 인사 담당자들 대상으로 한, 어, 온라인 세미나 개최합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행사명은 디지털 culture 시대를 맞이하는 관광기업 인사 담당 세미나고요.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참석 대상은 관광기업 대표, 임원, 인사, 인사 담당자고요. 주요 내용은 관광 일자리 센터 및 지원 제도 소개, 관광기업 인사 담당자를 위한 트렌드 특강 및 의견 청취 이렇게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구월 구일부터 구월 이십일일까지 유알엘 접속 후 참가 등록하시면 됩니다. 유알엘은 저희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텍스트 뉴스 보시면 되고 저희가 밑에 자막에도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요거고요. 어, 한 주 또 시작됐습니다. 날씨가 이제 가을 날씨입니다. 날씨가 조금 그래도 시원해져서 다행이고요. 올 이번 주에도 좀 좋은 소식, 어, 오매불망 기다려보고요. 말이 시대입니다. 긍정적인 말만 하시고 버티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